오늘 시간에는 두 가지 일이 오는데 황폐와 기근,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땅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에게 두 가지 일이 닥쳐오게 되는데 바로 황폐와 기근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두 가지 일이 오는데 황폐와 기근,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1장 23절에서 주님께서는 이 땅에 큰 환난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신 큰 환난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임하는 환난을 말씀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누가복음 21장 23절에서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자, 여기에서 예루살렘은 이 백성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백성이 바로 예루살렘. 칼날에 죽임당하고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가는 백성들이 바로 예루살렘. 그 예루살렘이 이방인들에게 밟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은 마지막에 데려감을 얻는 백성들, 데려감을 얻을 백성들이 이 큰 환난에 들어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51장 17절에서 여호와의 손에서 그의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일어설지어다. 내가 이미 비틀걸음치게 하는 큰 잔을 마셔 다 비웠도다. 자, 여기서 예루살렘을 가리켜서 여호와의 손에서 그의 분노의 잔을 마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분노, 하나님의 분노의 잔, 그 잔에는 하나님의 분노가 들어있고 그 분노를 마셔서, 그 분노를 당해서 칼날에 죽임을 당하게 되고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백성들이 칼날에 죽임당하고 사로잡혀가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백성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진노. 그래서 그 진노의 잔, 그 분노의 잔을 누가 마셨는가? 바로 예루살렘이 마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은 이 백성, 바로 칼날에 죽임당하고 사로잡혀가는 이 백성들이 바로 예루살렘. 그래서 내가 이미 비틀걸음치게 하는 큰 잔을 마셔 다 비웠도다. 자, 예루살렘이 비틀걸음을 치게 하는 큰 잔을 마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하나님의 분노를, 하나님의 진노를 당한 것이 되겠고, 그 잔을 마셔서 비틀걸음을 치게 되었다는 것. 그래서 술에 취하면 비틀거리듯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분노를 마셔서 칼날에 쓰러지게 되고 사로잡혀 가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게 되고 비틀걸음 치게 되고 하나님의 진노를 당해서 칼날에 죽임당하게 되고 사로잡혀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임하게 되는데 그 백성들이 칼날에 죽임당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51장 19절에서 이 두 가지 일이 네게 닥쳤으니 누가 너를 위하여 슬퍼하랴. 곧 황폐와 멸망이요 기근과 칼이라. 누가 너를 위로하랴. 네 아들들이 곤비하여 그물에 걸린 영양같이 온 거리 모퉁이에 누웠으니 그들에게 여호와의 분노와 내 하나님의 견책이 가득하도다. 자, 그들에게 바로 분노의 잔을 마시는 그 예루살렘에게 여호와의 분노와 하나님의 견책이 가득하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분노가 바로 황폐와 멸망이요 기근과 칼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일이 백성들에게 닥치게 되는데 곧 황폐와 멸망이요 기근과 칼. 그래서 그 두 가지 일이 닥칠 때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게 되고 그들이 모든 이방으로 사로잡혀 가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 한국 백성들에게 황폐와 멸망이 임하게 되고 기근과 칼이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땅에 큰 환난을 말씀하신 주님, 바로 이 백성들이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간다고 말씀하신 주님. 그래서 그 백성들이 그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갈 때 이방인을 백성들이 두려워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칼날에 죽임을 당하게 되고 그들에게 고통을 당하기 때문입니다. 사로잡혀가서 그 이방인들에게 밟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때 이사야 51장 12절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르시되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이니라. 너는 어떠한 자이기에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 자, 너는 그 분노의 잔을 마시는 예루살렘 그 백성들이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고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게 된다고 주님께서, 여호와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죽을 사람을 두려워할 때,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할 때, 그때가 바로 계시록 6장에서 첫째 인을 뗐을 때부터 넷째 인을 뗐을 때까지 우리 백성들이 두려워 떨게 됩니다. 그래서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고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게 되는데, 이 이방인들의 학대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51장 13절에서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고 너를 지은 자 여호와를 어찌하여 잊어버리느냐. 너를 멸하려고 준비하는 저 학대자의 분노를 어찌하여 항상 종일 두려워하느냐. 학대자의 분노가 어디 있느냐. 그래서 그 학대가 임할 때 백성들은 여호와를 잊어버리게 되고 그 학대를 항상 종일 두려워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학대가 임할 때 하나님의 백성들의 육신이 저들에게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순교한 예수 믿는 백성들, 그 순교한 영혼들이 다섯째 인에 나타나게 됩니다. 계시록 6장에서. 그래서 하나님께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달라고 부르짖게 된다는 것. 바로 이 학대자들이 땅에 거하는 자들, 이 일이 우리 한국 백성들에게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간다고 누가복음 21장에서 말씀을 하셨는데, 그 사로잡혀간 백성들이 이제 놓임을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이방에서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자유를 얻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이사야 51장 14절에서 결박된 포로가 속히 놓일 것이니 죽지도 아니할 것이요 구덩이로 내려가지도 아니할 것이며 그의 양식이 부족하지도 아니하리라. 자, 결박된 포로가 속히 놓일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환난 후에 그 죽임을 당한 후에 이제 다시는 죽지도 않고 다시는 구덩이로 내려가지도 않고 다시는 그의 양식이 부족하지도 아니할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기근과 칼에 고통을 당했던 백성들, 이제 죽지도 않고 그 양식이 부족하지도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결박된 포로가 속히 놓일 것이니 그의 양식이 부족하지도 아니하리라. 결박된 포로가 속히 놓일 때가 계시록 7장에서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나올 때 각 나라에서 속히 놓임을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양식이 부족하지도 아니할 것을 말씀을 하셨는데 계시록 7장 16절에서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자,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않고 목마르지도 아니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로 그 양식이 부족하지 아니할 것을 말씀을 하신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늘의 일을 믿고 순종하는 자들은 이 큰 환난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자기와 자기 가족이 먼저 영생을 취하게 됩니다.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